성주살은 말 그대로 살풀이를 하셔야 된다. 하셔야 된다라는 얘기밖에는 할 게 없으니까 부자 몸조심 하시듯이 미리 본인들이 상담 받으셔서 이사 가는 거, 집 사는 거, 결혼 합가시키는 거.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경자년 이제 새해가 또 들고 보니까 또 이사를 가고 이사를 오고 또 집안이 덜썩덜썩하는 일들이 많아지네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이럴 때는 성주가 좀 움직이는 좀 절기가 많죠. 그런데 이제 십일월 달, 음력으로 십일월 달이 되면 성주 운들이 좀 들썩거리는 해운년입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에 조금 이사를 하시고 십이월 달 같은 경우에는 이사를 조금 자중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이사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이사를 잘하면 덕이 되는데 이사를 잘못하면 오히려 성주살이라는 살이 내려옵니다. 성주살을 맞는 거는 첫째, 우리가 이사를 잘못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도 있고요. 둘째, 집을 잘못 사서 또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도 있고요. 셋째, 결혼을 잘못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결혼은 남녀가 합가를 하는 거거든요. 그럼 한 가정을 이루잖아요. 너와 내가. 그러다 보니까 요것도 한 가정 합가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요것도 성주살이거든요. 요렇게 성주살을 맞으면 요 부부가 만약에 결혼을 해서 성주살을 맞으면 요 부부들이 십 년 안에 집을 사기가 힘들다 이래 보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주살이 내려오지 않는 시기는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어느 양반이 다 콕 집어서 갈 수 있는 거는 없다 이래 보셔야 되거든요. 우리가 이사에 탈이 나서 이 사람들이 이사 방위를 잘못 골라갔다. 그럼 뭐 우리가 동쪽 가지 마라 서쪽 가지 마라 하는데 그 방위는 정확하게 정해져 있는 방위가 있을 거거든요. 그 해운년마다. 그러면 그 사람마다의 또 방위가 있다 합니다. 그렇듯이 이 사람이 이사를 잘못해서 이 방위에 탈이 나서 성주 탈이 났다라고 봅시다. 그러면 요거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다시 이사를 해라 이러거든요. 두 번째 하는 방법은 부적이라 하나 저희들이 권하는 거는 이사를 원칙으로 합니다. 왜? 한번 탈이 난 상황은 요거를 되집어 가는 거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아쉬워서 부적을 권할 뿐이지 이 사람들이 진짜 안 되는데요 해서 부적을 얘기할 뿐이거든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권하는 구십 퍼센트는요, 이건 이사하세요 그냥 이러거든요. 이게 나중에 우리도 욕을 안 먹는 겁니다. 왜? 달이 어차피 여기를 이사를 했는데 이 집의 운과 나의 운, 터신의 운과 합의를 보는 성주와 나의 성주와 이 집의 터신과 합의가 안 들었단 말이에요. 합의가 안 들었기 때문에 이 터신에서 나를 밀어내는 거라 이거는 다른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일 차 원칙. 집에 이사를 잘못한 거는 이사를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둘째, 집을 사서 우리가 달이 났을 때 옛날 어른들이 그런 경우 있잖아요. 새 집을 지어서 상량을 올리기 전에 우리가 모년 모월 모일, 모일 모시 이래서 상량을 올리잖아요. 그러면 집을 지어서 상향을 올렸을 때 잘못되었을 때는 그 집에 사람이 잘못하면 성주탈이 나서 성주살을 맞는다. 그래서 사람이 죽는다 이러거든요. 그럴 때 보면 요렇게 좀 나이 드신 어른들이 조금 가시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요럴 때 성주탈이 난다, 성주살을 맞았다 이러보거든요. 그런데 집을 잘못 이사를 해서 성주탈이 났을 때는 그 집 터전에 이렇게 우리가 소리를 울려줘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옛날에는 어떻게 했냐면 요 집에 왜 우리가 안택을 한다 그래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때는 우리가 뭐 보살님들이 들어가서 하시든 스님들이 들어가서 하시든, 그래서 그 집, 집으로 직접 들어가서 요거는 안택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터전을 누르고 성주의 살을 맞아서 이 집안의 대주, 성주살을 맞는 거는 집안의 기주, 안땅이 맞는 게 아니고 대주들이 맞습니다. 그러다가 대주가 갑자기 풍을 맞는 경우도 있고요. 대주가 갑자기 우리가 조금 허리가 안 좋아지는 요런 중심이거든요. 허리도 그렇고 요런 경우가 있을 때 이 집의 안택, 성주에서 탈이 나서 이렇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럴 때는 안택이 방법이다. 다른 방법은 또 없다. 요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남녀가 결혼을 했던 학가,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요럴 때는 궁합이라는 일을 또 보게 돼 있잖아요. 그죠? 요거는 반드시 태기를 하세요. 만약에 요렇게 되면 성주살을 맞게 되면 요 부부들이 살아가시는데 반드시 십 년, 칠 년 안짝의 부부들이 각각이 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이거는 성주가 틀어졌기 때문에 요거는 위험하다 이래 보시거든요. 어쩌면 셋 중에 가장 위험한 게 가장 청춘으로 시작하시는 남녀의 합가가 아닌가 이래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성주라는 것은 재물을 움직이는 신이 되기 때문에 인간과 가장 밀접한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주살이라는 것은 내가 지금 재물을 취하느냐 재물을 버리느냐 요 상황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성주가 딱 움직일 때는, 성주살이 놓을 때는 재물을 전부 다 쓸고 가든 재물을 갖고 들어오든, 그래서 어떤 집에 이사를 가면 재물이 들어오고 어떤 집에 이사를 가면 재물이 나가고, 내가 이 집을 짓고 나서 재물이 지-, 불과 같이 일어나고 이 집을 짓고 나서 폐가 망신하고 이래 돼 있거든요. 여기 네 분을 딱 보면 성주예요. 만약에 내가 올해 집을 샀는데 다시 이 사람이 사업이 승승장구해서 집을 산 지 얼마 안 돼서 일 년이 안 돼서 이 사람이 사업을 하신다고 사업명당 땅을 사서 여기에 또 성주를 올린다. 그러면 성주가 두 개가 되죠. 요러면 한쪽이 반드시 쓰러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실 때는 올해는 집을 사고 내년에는 사업명당을 올리자. 요렇게 하셔야 돼요. 요렇게 되면 성주살을 안 맞습니다. 요렇게 두 개를 해서 이거를 성주를 해결을 하자. 성주를 우리가 성주풀이를 하면 되지 않습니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이렇게 풀어보니까 이거 안 풀리던데요. 그러니까 요거는 또 성주살을 맞습니다. 사업이 성주살을 맞-, 맞는 경우들이 거의 많았거든요. 후자로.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집도 나중에는 날리는 경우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성주는 한 해에 두 개를 짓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유념하시고 가셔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 이 결혼 부부가 만약에 합가를 하는 거는 우리 대주, 그러니까 아들임이 계시는 분들은 우리 아들이 성주를 합가시킬 운이 있는가를 먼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며느리 될 사람을 보는 게 아니고 아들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아들이 성주가 합가시킬 운이 있는가. 근데 우리 아들이 합가시킬 운이 없는데 합가를 시키면 아들이 직장을 잃는 경우가 생긴다든지, 아니면 부부가 결혼하자마자 떨어져 있다가 부부가 이렇게 삼 년 동안 결혼하자마자 떨어져 있다가 부부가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아들의 운, 요거는 성주는 거의 아들의 운으로 보셔야 되고요. 이혼을 한 사람들이거나 이런 사람들은 상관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상관없고, 그러니까 이혼을 한 사람들이면 여자가 주가 되기 때문에 여자분의 운에 따라서 성주가 또 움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성주 있고 여성주가 있습니다. 어떤 집은 대주가 안 하고 여자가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요거는 여성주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럴 때는 안땅 움직이시는 이 여자 기주님들한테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다 이래 보시거든요. 요럴 때는 여자 기주님들이 움직일 때는 또 어디가 움직이시느냐, 허리 아래로 문제가 생깁니다. 신장, 방광, 하초, 우리가 무릎 이렇게 하초 아래로 생기는 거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길 때는 아, 지금 성주탈이 성주살을 내가 지금 맞았구나. 요렇게 성주살을 맞았는데 이분이 만약에 올해 내가 이렇게 해서 뭔가를 했는데 성주살을 맞았다. 근데 이분이 만약에 이 상태에서 상가집을 가면 상문살까지 맞았다. 그러면 잘못하면 이제 진짜 극락왕생하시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성주살은 저희들이 가르쳐 드릴 또 다른 비법이라는 게 없습니다. 해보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다 있었어요. 물론 성주탈이 날 때 때로는 이 집에 이사를 가서 우리가 때로는 집을 지어서 갔는데 옛날에는 노만신님들이 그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어, 성냥, 성냥갑 그거를 사서 큰 거를 사서 집 귀퉁이 네 개에 그거를 불을 붙이거든요. 그러면 성냥알 하나를 빼서 불을 붙이면 확 불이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불길이 확 올라가면서 숨어있던 귀신이 도망을 간다. 그래서 내 귀퉁이에 성냥갑을 둬서 이렇게 한다 이랬거든요. 근데 성주살은 어떤 방법을 해봐도 모르는 게 아닌데 어떤 비법을 써봐도 성주살은 두들겨 맞으면 바, 답이 없습니다. 그냥 성주살은 말 그대로 살풀이를 하셔야 된다. 하셔야 된다라는 얘기밖에는 할 게 없으니까 부자 몸조심 하시듯이 미리 본인들이 상담 받으셔서 이사 가는 거, 집 사는 거, 결혼 합가시키는 거, 요거는 성주는 미리 한번 짚어보고 들어가시면 탈이 없다. 지금 어차피 경자년에 좋은 운이 들어오고 있는 사람들이면 부자가 몸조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거는 조심하고 미리 단도리 하고 넘어가세요. 그러면 살 안 맞겠다 그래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사할 때 띠를 왜 보셔야 되느냐 하면은요, 지금 요번에 경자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경자년에서 가장 좀 안 맞는 띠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안 맞는 게 사실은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양띠들이 안 맞고 소띠들이 안 맞습니다.
Nope. Nope.
그러면 양띠들하고 소띠들 같은 경우에는 이사하실 때 올해 같은 경자년에는 본인들이 철저하게 나하고 방향 방향을 정확하게 골라서 가셔야 될 겁니다. 대장군이나 삼살방이나 요거만 피해서 될 일이 아니고 나하고 합의가 맞는 요런 방향으로 가셨으면 제일 좋겠다 보시고요. 방향과 상관없이 이사를 가도 되는 거는 우리가 범띠라든지 토끼띠라든지 요런 사람들은 방향과 상관없이 대장군 방향만 피하고 가도 상관이 없다. 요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